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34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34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34장 22절에서 23절 말씀 다 찾으셨죠? 네. 두 절이니까 저희 짧으니까요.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의 귀가 열리게 하시고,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이 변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요인들 하나님 막아 주시옵소서. 시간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 다른 생각하게 하는 것들 하나님 아버지 모두 다 막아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가끔 이렇게 성경을 보면요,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을요 보게 됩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예수님께서 막 물 위를 걸어가세요. 그리고요, 바닷물의 풍랑을요 잔잔하게도 하세요. 그것뿐입니까? 죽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요, 병자를 고치기도 하고요, 귀신을 쫓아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요, 성경을 보잖아요. 그럼요, 가끔요, 우리 생각과 이성으로는요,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을 또 보게 됩니다. 제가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볼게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가 뭔지 아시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세 분이 한 분. 한 분이자 세 분, 세 분이자 한 분. 이걸 어떻게 이해할까요? 또 다른 한 가지 예를 제가 들어볼게요. 뭐냐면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셨습니다. 자, 이게 우리 인간의 이성과 생각으로 쉽게 이해가 됩니까? 잘 안 되죠. 자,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볼게요. 예수님께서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인데 인간의 몸을 입고요, 이 땅에 오셨대요. 신이 인간이 되셨대요. 또 인간이 신이래요. 이해가 잘 가세요? 이런 말씀들을 보시면요, 어떤 생각들이 드세요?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든 논리적으로 증명을 하고요, 하나님의 기적과 살아계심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은요, 그냥 믿어요. 하나님이 그랬으면 됐지, 아멘 하고 생각 없이 그냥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믿지를 않아요. 에이, 거짓말. 그게 말이나 돼? 그거 믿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긴가 민가해요. 이게 사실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가 민가해서 어떨 땐 믿었다가 어떨 땐 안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 <laughs> 어디에 해당되세요? 우리가 지난 2주 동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친히 인도하시고 구원해 주시겠다는 말씀을요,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살펴볼 거냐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그럼 누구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우리를 하나님께로 온전히 인도하시는가를요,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 2주 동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본문 말씀 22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아멘. 네, 오늘은 강도사님이 앞에 앉으셔가지고 성경을 크게 읽어주니까 <laughs> 처음으로 뭔가 분위기가 나네요. 와, 참. 네, 청년도 얼른 만나고 싶은데. <laughs> 맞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을 때, 이 34장 본문에서 살펴봤을 때 양떼는 누구를 상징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했다고 했던 것들 기억나시죠? 목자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양떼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백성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 양떼를 구원하시겠다는 게 무슨 뜻이 될까요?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느냐? 누구를 통해서 회복하시느냐? 오늘 말씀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 말씀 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되리라.
아멘. 네, 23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 목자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회복하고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즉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뜻을 그대로 따라 행할 참된 목자, 구원자를 보내주셔서요, 그 목자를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회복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목자가 누굴까? 네. 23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인물의 이름이 나오죠? 누가 나옵니까? 다윗이 나오죠. 이 다윗은요, 누구냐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다윗 왕이 맞는데 동시에 그 다윗 왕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에스겔 시대 때 다윗 왕은 이미 죽은 지 오래됐어요. 한 몇백 년이나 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 왕이요, 지금 실제로 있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다윗이 누구냐? 바로요, 다윗의 후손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무엘하 7장에서요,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내가 내 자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지켜줄게, 영원히 견고하게 내가 해줄게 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시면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합니까? 절대적으로 지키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말씀하시는 대로요, 자신의 백성들을 회복하기 위해 다윗과 같은 인물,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목자를 보내주셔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구원하시고 영원히 자신의 백성을 회복시키는 인물이 누구냐? 네, 그 인물이 바로요, 인간의 몸을 입고요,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1장 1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네, 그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을 뭐라고 합니까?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죠. 근데요, 예수님과 다윗 사이는요, 굉장한 많은 시간이 띄어져 있어요. 약간 천년이라는 시간이 띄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 뒤에 바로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요, 시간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많은 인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자손 뒤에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 예수님을 갖다 붙인 이유가 무엇일까? 네, 우리가 오늘 지금 방금 전에 살펴본 말씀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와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자가 누구다? 누구다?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요, 이 마태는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하고 구원할 참된 목자는요, 다윗의 자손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로마서 말씀 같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절인데요, 교독할게요.
제가 2절 읽고 여러분이 3절 읽고요. 4절은 마지막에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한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아멘. 네, 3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다윗의 혈통, 다윗의 자손이 되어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4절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죠. 성결의 영은 성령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참 하나님의 아들은 참신인데, 그러니까 3, 4절 합치면요, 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한 구원자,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한 구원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예수님은 참신이자 참인간이다. 참인간이다, 참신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앞에 살펴봤죠. 이게 잘 믿어지십니까? 우리가 사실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죽으심으로 부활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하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아멘 하기 전에 먼저 전제로 해야 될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 참신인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를요, 먼저 항상 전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아들은 참신, 동시에 인간, 이 두 가지를 다 믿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다 믿지 않고요, 그래 예수님은 신이시지 하나만 믿거나, 그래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지, 이렇게 하나만 믿으면 뭐가 되냐? 이단이 <laughs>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두 가지를요 다 믿어야 돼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잘 이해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왜? 왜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 또? 아니 신이 왜? <laughs> 아니 신이래. 인간이 어떻게 신이 돼? 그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요, 물음이 생기고요, 해결되지 않는 그런 궁금증이 우리 안에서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한 부류의 사람들은요, 이걸 이렇게 해석해요. 이 사람들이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들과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사건들을요, 다 지우개로 지워버립니다.
왜 지워버린지 아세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니 죽었다고 어떻게 살아나? 어? 죽은 자를 어떻게 살려? 뭐야, 신이 왜 인간이 돼? 인간이 어떻게 신이 돼? 솔직히 보통 사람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요, 이걸요 지워버려요. 그거는 예수라는 사람을 돋보이게 하려는 그냥 신화야. 없는데 그냥 지어낸 거야. 돋보이게 하려는 신화야 라고 말하면서 지워버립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기적의 사건과 부활 이런 걸 지워버리면 뭐가 남는지 아십니까? 한 가지가 남아요. 뭐가 남냐면, 그래도 그나마 이건 좋은 거예요. 뭐가 남냐면 예수님께서 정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남에게 본이 되는 훌륭한 인생을 산 정말 참 인간이구나 하는 한 가지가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통해서 나온 게 뭔지 아세요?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한 명이다. 4대 성인이 누구죠? 공자, 알라, 석가모니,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유일하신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아니고요, 누구나에게 본이 되는 훌륭한 인간으로서의 예수님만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맞을까요? 아니죠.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왔잖아요. 성경에 분명 기록되었죠. 뭐라고 나왔죠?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이신데 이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반드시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성경의 내용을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 취해서 듣고 지워버린다. 이게 뭐가 될까? 하나님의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난도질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하나님보다 본인들이 더 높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왜냐? 말씀을 듣고 본인들이 판단을 해요. 그죠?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신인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예수님이 하신 행동이나 일들이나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우리의 생각과 이성으로 다 이해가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존재가 되신지 아십니까? 둘 중에 하나가 돼요. 첫 번째 뭐냐? 나랑 같은 급이에요. 내 생각과 내 이해와 같은 급이에요. 두 번째, 아니면 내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하는 생각과 놀라운 일들을 다 다 이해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이 어른들의 생각과 어른들의 세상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요, 자세히 설명해주고 우리가 이해를 시켜준다고 막 노력을 한다고 해서 이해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왜 못하는지 아십니까? 아직 그 정도 이해 수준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요, 그 정도 일을 경험을 해봤지 않았기 때문에요, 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요, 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영원히 가까워질 수 없는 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어른과 아이 정도도 아니고요. 하나님과 우리 벌레 같은 우리도요, 솔직히 말해서 비교할 수 있는 완전한 비교할 수 있는 비유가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큰 간극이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우리를 만드신 분이죠. 우리는 뭡니까? 그냥 그분이 만든 피조물이에요. 엄청난 간극이 있단 말이죠. 근데 너무나 크신 하나님이고 너무나 작은 우리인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알려준다고 제한된 우리 인간의 연약한 이 능력 가지고 다 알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이런 근본적인 차이로 인해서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알아야 될 지적인 대상과 동시에 그걸 뛰어넘어 우리가 믿어야 되고요, 경배해야 될 대상입니다. 알려주시는 만큼 최대한 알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하지만 그 뛰어넘는 신비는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 신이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셨습니까? 참 하나님의 아들이 신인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혀서 이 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였습니다. 아멘. 우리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 그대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굉장히 권위적인 것 같죠. <laughs> 하나님 말씀이니까 무조건 믿어라, 아멘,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성경이 이렇게 빈약한 책이 아니에요. <laughs> 성경에는요, 정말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요, 필연적인 이유가, 반드시 꼭 그렇게 하셔야만 됐던 이유가요, 정확하고 아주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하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 다른 방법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이라면 다른 수십, 수백, 수천, 수만 가지 방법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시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자기 아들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셔서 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 거기에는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말씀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 17절 말씀인데요. 이것도 교독할 건데요. 제가 14절 읽고 여러분이 15절 읽고 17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그러므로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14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혈과 육에 속한 것처럼 예수님도요 그렇게 되셨다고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똑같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이유는 마귀를 멸하시고 그 다음 15절에 보면 죽기를 무서워하는 자, 죽음의 종노릇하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요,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만을 말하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죄로 인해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는 것을요, 죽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자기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형제들, 즉 인간이 되셨다고 말합니다. 17절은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하심이 마땅하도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요, 죄를 지으면요, 벌을 받고 용서를 받습니다. 그렇죠? 용서하고 벌하고는 다른 개념이죠. 용서한다고 벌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벌을 달게 받고 용서를 받게 되죠. 제가 어렸을 때 TV에서 봤던 것 중에 지금까지도 굉장히 뇌리에 깊숙이 박혀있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한 범죄자의 아버지가 나와서 이제 방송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아들에게 자수를 권하더라고요. 얼른 와서 자수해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할 수만 있다면, 정말 할 수만 있다면 내가 내 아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말을 하더라고요. 제 어린 나이지만 그 말을 듣고 아, 저 아버지의 사랑이 대단하구나라는 것을요 느꼈어요.
그러니까 아들 대신에 감옥에 가는 벌을 받는다고 얘기하셨겠죠. 근데 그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왜 그렇게 못하는지 아세요? 죄는 아빠가 안 졌어요. 죄는 누가 졌죠? 아들이 지었어요. 그래서요, 이 죄값은요, 그 아들만 치를 수가 있어요. 아버지가 아무리 치르고 싶어도 아버지는 죄가 없기 때문에요, 이 죄값을 아버지는 치를 수가 없어요. 이 아들만 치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누가 죄를 졌습니까? 누가 죄 졌죠? 인간이 죄를 졌죠. 그러면 이 죄는 누가 벌을 받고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됩니까? 인간이 받아야 됩니다. 인간이 죄를 졌기 때문에요, 인간이 받아야 돼요. 다른 어떤 존재는요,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죄는 인간이 졌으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거예요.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하나님께 용서받게 하시려고요, 직접 인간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의 죄를 인간이 되신 예수님이 대신 지심으로요, 우리가 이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인간의 죄를 감당하시기 위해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요, 본인이 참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대표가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값을 치르시고요, 하나님께 우리 죄를 용서받은 것입니다. 본인이 직접 인간이 되심으로요, 인간의 죄를 담당하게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사랑하는 자신의 백성들이 계속해서 죽음의 길로요, 가는 것을요, 보고만 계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인간의 몸을 입게 하여 구원하셨습니다. 세상 그 누가 자기 아들의 목숨 대신해서 다른 사람의 목숨을 살립니까? 세상에 그 어떤 누가 자기 아들의 목숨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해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말 그대로 측량할 수 없고 형언할 수가 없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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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사랑입니다. 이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불타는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 구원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의 참된 목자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인간이 되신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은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불타는 마음, 하나님의 불타고 뜨거운 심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아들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보내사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신 그 크신 은혜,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항상 뜨거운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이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항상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말씀해 주시는 그 형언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은 우리가 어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다만 감사와 영광을 드릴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여 매 순간 매 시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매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형언할 수 없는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영원히 사랑하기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생각해 보기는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